업.
저 있어요. 기다려. 봐요.
인피 뜨면 말해주세요. 프리드 쌓게.
떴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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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지금
오케이, 나 프리드 쌓을게.
들어갔나요?
잠깐만.
아니 아니 이제 그 도핑 좀 하고.
네.
이거 세팅을 또 해야 돼.
대축봉 먹어버려. 오케이.
나 기스 기스 기스. 오늘은 쓴다.
<laughs>
하이퍼도 확인했고 크악 백 퍼센트인 것도 확인했고 스샵이 십 분 남아있는 것도 확인했어. 그럼 되지 않을까?
프리드 됐나요?
인피도 다시 돌았어.
프리드 지금 이 스, 이 스택이야.
인피도 다시 돌았어. 이러면 나 일 분 버틸 수 있어.
그래?
캐시 시스템을 다시 정리하자.
영, 영매는 내가, 영맨 내가 썼어.
네.
어허.
안 입는 거 다 집어넣어 이제.
그러면은 샵 한 번만 다시 돌리자.
나 전투복도 안 입는데 전투복 집어넣을까? 집어넣어.
아, 나 무릉도 제대로 안 치는데 요새는 뭐.
<laughs>
아.
나도 요새 오십 층만 깨고 나오는 걸 봐.
<laughs> 맞아.
나 이번 주 무릉은 언제 치지?
존나 귀찮아 뭉치기.
사 스택, 사 스택 되면 얘기해줄게. 사 스택에 들어가도 될 것 같아.
왜?
어.
오케이, let's go.
Let's go.
오케이, let's go.
오케이, let's go. 녹화하세요.
Yes, 녹화 이미 들어가기 전부터 틀었다.
훗.
야.
와, 드디어 캐시창이 좀 깔끔해졌어. 너무 좋아. 보기 좋아. 다 집어넣어. 필요한 것만 꺼내. 투명 무기는 꺼내놔야겠다.
후문은 꺼내놔야지.
음.
예, 오 스택.
네.
오 스택이.
와.
오, 인피 다시 돌았네? 이런.
바로 거나요?
오케이.
네?
봤어요?
걸었어요?
우와, 타수 두 배 들어가는 거 봐. 약 찢어지겠어.
도로 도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.
우와, 씨, 뭔 딜이야?
여기 돈다. 뺑글뺑글뺑글뺑글뺑글뺑글뺑글. 곱창 돌리기.
확실히 노블 쓰고 들어가니까 다르네, 저번 주랑.
<laughs> 미안하다!
죽일 수 있나?
안 돼.
죽여줘.
될 것 같은.
미안해. 죽여줘. <laughs> 내 힘들어.
아이고, 거기까지 안다.
야, 미안하다. 안다.
아, 자, 자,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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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.
테라가 안다.
안다. 나 울어. 인피 또 떴다, 아싸.
나 bind 없음.
인피가 무한이네.
저도 bind 없어요.
아니 얘는 뭐 시작하자마자 이걸 쓰냐? 아,
야, 슬로우.
오. <laughs>
최고의 유틸.
어머.
줌.
쉘.
줌.
오케이.
<laughs> G O O M.
어허허.
줌.
줌.
인피 키고. 끝없는 빅뱅.
끝없는 빅뱅 let's go. 우와, 라스피 프리트.
이피 또 떴다.
아.
인피 또 떴네?
어, 오늘 뭔가 좋은데?
로건만 먹나? 아까, 아까, 아까 뭐랬더라?
내가 뭐라고 했더라? 아. 살려줘.
올라와.
알려줬매.
콩콩. 콩콩.
또 맞으면 죽을 것 같은데? 어허.
해도 나간 것 같아.
어, 해도 나갔어.
Bind 사십 초?
아.
오, 무빙.
아, 이거 왜 안, 왜 블링크 안 써지지?
아.
Bind 십칠 초?
Up, up.
어?
줌, 줌.
오.
오, 줌줌.
Bind 오 초?
메리, 킴. 어.
엄마.
와.
잠시만. 나 썼음?
나, 나대가지고 공놀이를 하는데?
오케이, 나도 분바 걸었음.
예. 어우, 야, 귀. <laughs>
귀 뜯겨, 그냥?
어.
나 약간 분바 걸고 라스피 막타 칠 때마다 렉 걸리는 기분이야.
그 분바 끝날 때 렉이 걸려.
어, 그런 것 같아.
합쳐져서.
이건 없지?
없어? 그 아크도 빡 달 때 렉 걸리는 것처럼.
와, 근데 딜. 응, 맞아, 맞아.
합쳐질 때 렉 걸리더라.
어, 맞아, 맞아. 그때 딱 렉 걸려. 오, 뭐야, 이렇게.
딜이 달달하네. 인피 끝나.
응, 알아. 아이.
살발한데? 오늘?
어.
어머?
좀 많이 떨구긴 하네.
삼, 삼 초인가 오 초 남았어.
오케이.
줌.
어. <gasps>
와, 해도 나갔어.
<laughs>
아니, 오늘 얘 왜 이래?
해도 저항 삼
야, 오늘,
살발하네, 살발해.
분. 어머.
오늘 좀 많이 화났네.
제발요.
야, 잠시만, 이거는 좀.
제발.
에테폼, 에테폼.
제발.
오.
와.
와, 와.
와.
<laughs> 진짜?
야, 나 죽었 나 죽었으면 욕했을 것 같아.
프리드 쌓고 있었어?
프리드 쌓 프리드 쌓고 있었는데.
이야.
그럴 것 같았어. 갚아, 갚아.
와, 씨, 야, 블링크를 거기다 쓰면 어떡해.
아까 스킬 예쁘다.
그치. 쉘 없지?
와, 얘 미쳤냐?
오늘 많이 돌아가네. 많이 올라가네.
구체를.
우리 옛날에 그 첫 연모 생각나.
우리 첫 연모 때 서른두 번 썼잖아.
아.
<laughs>
아, 구사일생에 구사일생에 해독가였어.
미친!
<laughs> 아, 오늘 왜 이래.
그거를 웃으면서 말할 저기가 되시는지.
아, 오늘 왜 이래.
Bind 삼십 초요?
프레이드 한 이십오 초? 해도 정 이 부님.
어. 어머. 텔포 하나? Bind 칠 초인데 조금만 늦게 씁시다.
음.
십 초 있다가.
오케이. 좋은 생각이야.
아, 제발요.
아.
<laughs>
나 곧 씀?
오케이.
썼음?
분바 걸었음.
와, 소리 씨.
아니, 제발. 미쳤냐봐, 얘 오늘 미쳤니?
프리드.
슬슬 행운, 슬슬 행운 먹어.
그건 아까 먹었고. 어머,
나
쓸행문
미안.
나 프리드야. 내가 어그로 끌 수 있으면 좋을 텐데.
나는, 나는 아무것도 아니야. 에테폼. 와,
맞다.
죽어버릴 것 같아.
<laughs>
오늘 좀 힘든데? 가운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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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운데. 님들 가운데. 형은 없어? 못 받았어?
나 나 프리드라 괜찮아.
아, 아직 프리, 아, 프리드를 안 받아줬나?
와, 씨.
와, 그런 것도 안 걸려? 프리드면?
프리드면 받아지는데 내가 거리가 멀어서 안 멀 어 거리가 멀어서 안 받았을 거야.
아, 형이 좀 멀리 있었나 보다. 아,
못 받았을 거야.
거멀, 거멀.
어, 거멀.
거머리.
진짜 별다줄이다.
아이고야. 난 왼쪽에서 피함.
난, 난, 난 팀.
으아, 죽었다.
<laughs>
어?
아, 이거, 아, 이거 왼쪽에
잠시만. 아, 이거.
에테폼 없잖아.
붙으면. 왼쪽에 붙으면 사실.
죽어, 죽어, 이거.
<laughs>
어쩔 수 없다, 이건.
와, 진짜로.
와, 개웃겨.
개 너무하다, 진짜.
와, 이거 완전 명장면인데 이거 쇼츠 만들고 싶다, 쇼츠. 쇼츠 만들고 싶은데? <laughs>
왼, 왼쪽에 붙으면 광. <laughs>
파란 에트폼 쿨이었어?
아, 너무, 어, 콜이었어.
어, 둘이 같이 썼어.
나, 나 십일 초 남았어.
나랑 둘이 같이 써가지고 아까.
<laughs>
아이씨.
음.
진심 대박이네.
<laughs>
개너무하다 방금은 진짜.
해도장 십일 초.
다음 극딜에 죽지 않을까라는 생각.
이게 오른쪽 하나야?
오른쪽 하나?
너무한 거 아니냐고!
야.
어?
몰라, 써버려.
아, 나 왜 써? 아, 안 써졌냐고. Bind 사십 초.
졌어 졌어.
아니 이거 왜 한 번밖에 안 써지지?
나 스위칭 하면 좀 애매하겠지?
짜증나네.
아니, 가능할걸?
어, 세 개까진 괜찮아. 두 개부터가 좀 무서운데 세 개까진 할만함? 이, 태어나자마자 어 태어나자마자 바로 해.
아니, 딜이 될까 싶어서. 알았어.
딜은 되겠지. 아니면 조금 더 보면 되지.
믿어봄.
오른쪽 하나인데? 진짜
개야.
두 갠데?
개너 개너무해. 개너무해 진짜로. 개너무해. 너무해.
야, 이게 날라오면 어떡해!
<laughs>
없어 없어.
나, 나, 나 샷건 치고 싶어.
리저 달라 그래, 리저.
<laughs>
쓰지 말고.
리저 줄까?
어. 이따가.
달라 할 때 줄게.
나 이제 bind, bind도 되거든?
줄게.
어.
살았어.
Bind 걸었음?
Bind 걸어 걸어. 와, 리저 버프에다가 프레이? 거의 분바?
분바 못 건 것 같은데?
걸었어, 걸었어. 분바 걸었어.
오, 걸고 튀어, 걸고 튀었구나.
어.
잘했어.
에라이! 와, 근데 뒤 달달하다.
리저 버프. <laughs>
이게 리저인가?
이게 리죠? 됐죠?
나이스. 아,
어 나왔냐?
떴냐?
아무것도 안 떠서.
나왔겠냐?
아, 깼냐고! 아무것도 안 떴네?
떴겠냐고 야발.
노멀인데?
이야, 이거 노멀인데. 일단 내가 먹을게.
하.
아니, 이렇게 힘들게 해놓고.
아니,
진짜 노멀인데?
유튜브 각만 잡아주고 아무것도 안 떴어, 진짜?
진짜 레전드네.
잠시만. 파. 소주 하나.
행운, 행운 십 분짜리 또 사와.
아니야, 소주 두 개인가 떴어.
소주 하나.
나도 소주 두 개.
아니, 아무튼. 소주 두 개. 야, 없어! 아무것도 없어!
어.
진짜 아무것도 없어.
와, 씨.